A, B 두 사람이 서로 다른 여섯 개의 봉사활동 중에서 두 개씩 선택하여 신청하려고 한대요. 됐어요? 음. 자, A와 B가 공통으로 신청하는 봉사활동이 한 개 이하가 되도록 그랬지. 그럼 이걸 어떻게 하면 돼? 또 분류하면 되겠지. 공통으로 신청하는 것이 한 개인 경우, 공통으로 신청하는 게 없는 경우, 이렇게 나눠서 하면 되겠지, 그지? 됐어? 어. 자, 그럼 이제 하자. 음. 자, 먼저 공통으로 신청하는 게 한 개면 공통으로 신청할 한 개를 먼저 선택하는 경우의 수를 생각하면 되는 거지. 그럼 총 몇 개 중에? 여섯 개 중에 하나를 고르고. 자, 그러면 돌, 여기도 하나, 여기도 하나 이제 골랐으니까 이제 다섯 개 중에 몇 개만 남은 거야? A가 신청하는 거 한 개, 알았어? 됐니? 그 다음에 다른 거 신청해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네 개 중에서 한 개 이렇게 되겠지, 그지? 알겠니? 그래서 어떻게 돼? 백이십 이렇게 되겠죠. 됐나? 자, 이번에는 어떻게 돼요? 공통으로 신청하는 게 하나도 없대. 됐어? 그러면 이 여섯 개의 활동 중에서 누가? A가 신청하는 거 몇 개 고르고? 두 개를 먼저 고르고, 그지? 그리고 나서 이제 몇 개 남았으니까? 네 개 남았으니까 그 네 개 중에서 B가 선택할 거 두 개 고르면 되겠죠, 이렇게. 됐습니까? 네. 따라서 십오 곱하기 이렇게 해서 구십까지가 되겠죠, 이렇게. 따라서 이건 얼마? 이백십 이렇게 돼.